안결 구독! 눌러주시지 말입니다! 터렛을 깔라고요 오케이 터렛을 만들게 그러면 오케이 입구 제대로 막고 탱크 빠르게 뽑고 근처에 터렛 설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믿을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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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 오케이 입구만 잘 막으면 70% 성공 오케이 오케이 진짜 밖에만 볼게 진짜 밖에. 오케이. 털은 두 개면 되고 오케이. 아니 여러분 진짜 한 번만 나한번일나 이겨볼래 한 번만. S C P good to go sir. Orders c a p t a n S C P go so go so. S C P g o o to go sir. Yes sir. 입구 못막아도 테크만 잘올리면 당이긴다. 오케이, 입구 잘 막아볼게. 일단 배럭, 배럭을 이렇게 막아볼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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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더 뒤에 오케이 하나 더지게 일단 여기 오른쪽 하나 더지어게 m i n e r a l s c b 존나 뽑으라고 오케이. 자, 여기다가 번거를. j s Job finished. I finish, carry on. So many boys. Jump, finish, carry on. So many bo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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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 many You want a piece of me, boy? So many boys. So many boys. So 네. 아까 입금 하기 훨씬 나았다고？벙커 네. 네. 4개의 네 절대 안 뚫리지 않나? 이, 정도면은. <놀람> <놀람> 벙커를 앞에다 하지 말, 말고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이걸 이거를, 이렇게 하나 더. 그리고 여기, <laughs> 여기 하나 더. 아, 서프라이 디포! 아, 서프라이 디포! 오케이, 이거랑 아, 아, 터렛, 터렛, 내 터렛 짓기 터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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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렛은 뒤에, 살짝 뒤에 지으면 되죠, 여기다가 앞에다 하나 지어야 되나? 자, 이거 짓고 하나 더 지을게요 오늘 어, 서프라이 디포를 못 지었다, 이거 어떻게 하냐? 얘도 가서 입고 막아야겠다 아, 서프라이 디포를, 아, 깜빡했다, 이런 아, 지금 안 오겠지? 팩토리 올리라고 알겠습니다 팩토리 올릴게요 커맨더 아, 하나 네. 더 지으라고요? 커맨더 하나 더 지는건 오버 아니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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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 oh. oh. oh, oh, 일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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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 일꾼, 일꾼, 일꾼. 팩토리 늘리고, 팩토리 늘리고. 아, 팩토리 늘리고 왜 팩토리 늘리고 있어요 지금 팩토리 늘리고 있어요 아, 아 막을 수 있나? 아 너무 많은데요 이거 가스 한 마리요? 가스 한 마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탱크, 탱크 뽑으라고, 탱크, 탱크, 탱크 뽑을게요. 셔플이랑 일꾼 늘려야 돼, 알겠습니다. 셔플이랑 일꾼 늘리고, 일꾼 많이 찍어놓고, 마린 좀만 보충할게요. 아, 나 많아. 아, 피가 없다. 아니, 체력, 아니, 미네랄이 없다.

어, 이거, 이거, 이거 깨지면 안 돼, 깨지면 안 돼. 오케이. 와, 네, 나이스, 네, 나이스, two 나이스, two 나이스. Two 나이스. 시즈 모드 할게, 앞에 가서. 모두게. 시즈 모드, 발동. 시즈머드 발동 오케이 시즈머드 발동 오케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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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더 뽑고 일꾼 늘려야 돼 알겠습니다 어어? 없어가지고 지금. 네, 이제 공중에 올 수도 있어 상대가 공중 공중 대비 해야 되죠 이제 스플래시로 널커를 죽이라고요? 오 어, 죽였다. 대박! <목소리> 았어 <막았어요, 목소리> 이제 어떻게 할까요? 이제 어떻게 할까? 이제 어떻게, <목소리> 스타포트 올리라고요? 스타포트, 네, 스타포트 올리고 그 다음에요. 그리고, 아카데미도 올려요. 네, 알겠습니다. 아카데미, 저 이름은 알거든요? 아카데미, 아카데미, 아카데미 올리고 right away, 아카데미 올리고 오오 오오, 나다 죽겠는데? 드랍시 위에 탱크 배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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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드랍쉽을 이용하라고 하니까 드랍쉽을 이용할게 일단 가서 스타포트를 이용해서 드랍쉽을 만들어서 오케이 컴퓨터는 공중모니 많이 안 뽑아요 아 오케 이 오케 이 오케 이오나 이거 막을 수 있나? 어 너무 너무 적나 득력? 아맞다 패 실리티까지 업그레이드하고 삼3업하고골리아 탱크로 밀어붙이는 거임. 인수는 거의 최대야로. 어. 잠깐만, 그러면 잠깐만, 잠깐만. 패 패일리테가 뭐야? 일단 패일리테가 뭐예요? 일단 일단 이거 탱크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 막 막다치고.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막았고, 이러면? 주운 막았다 치고 이제 주는 yes, 충분하다 치고 yes, 여기서 커맨드센터 하나 더 지으라는 거죠 커맨드센터 여기다 짓고 기다이거 짓고 맞지? 이제 무조건 막지 않나? 이 정도면? 무조건 막지 않나? 이 정도면? 죠이이 정도면 막은 것 같아. 이정도면 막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까요? 굴레 가지 말고 탱크만 오케이. 그럼 공중명력 왔을 때 어떻게 막아? 공중명령 어떻게 막지? 공중명령. 공중만도 어떻게 막아야 될까요? 공중만을 어떻게 할까? 공중만을 어떻게 하지? 공중 대비는 어떻게? 해? 골리앗? 오케이, okay. 알겠습니다. 아모리 하나 더 짓죠. 네, 아모리 알고 있습니다. 이거 아무리 이거. 네, 알겠습니다. 막을게요. 하나 더 짓고, 그 다, 그리고요. 아모리 짓고, 골리오스로 공중 막아. 네, 알겠습니다. 그럼 팩토리만 지으면 되는 거죠. 스타벅스, 아이 아, 스타벅스. 이거 스타포트 말고. 브랍시. Read out. Yeah, out. 드랍집이 일꾼 태워서 벽에 테럿테이네요 오케이 알겠다나 이거 없어지면 어떡하지? 오나 oh, oh. 이거 오나 oh, 이거 어떡하지? 나 이거 없어지면 안되는데, 어머야, 어머야, 어머, 어마, 어머, 어머, 어머. 나 이거 없어지면 어떡하니? 나 이거 깨지면 안되는데, 어, 나 어떡하니, 이거? 나왜 깨지면 안되는데, 이거? 아, 드라시, 아, 드라시 있었네? 이거 일로 가고, 1번, 2번, 3번, 4번. 1, 2, 3, 4해서 얘를 태우고, 가서 이 터렛을 그리고 얘를 필요하고, 필요하고 얘는 하나 더 짓고 이거를 그리고 이 벽에 터렛을 지어서 벽에 털에서 많이 지으라는거 맞죠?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할까요? 미니언 다섯마리 아 이거 더 짓고

현지 배치하고 팩토리 늘릴까요? 더? 팩토리 충분하나? 이 정도면? 오, 왔다, 왔다. 나 어떡하냐? 어, 나 이러면 안보이는거 아니에요 이제 얘? 얘네들? 센터 아, 어, 어, 앞으로 가서 전진 매치 아, 어? 아, 얘를 하나 해서 아 얘가 터렛으로 시야를 보여주면 되겠다 그치? 아 스캔이요? 네 알겠습니다 스캔 아 하나 더 지어야겠다 스캔 거리가 안돼가지고 이거 공격력 이거 어떤 게 지상이고 어떤 게 공중이에요? 공격이 스 빈리시, 예스 선. 어르 선, 모이. 왼쪽에 있는 공격 아 오케이 왼쪽에 있는 거가 업그레이드 이거 왼쪽에 밑에도 이거 이거 그고이 오케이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할까요? I'm listening. Destination. 탱크만 다 올릴까요, 이제 여기서? 골리아 좀 뽑고, 오케이. 골리아 뽑고. 네, 골리아 뽑고 뽑고. 그다음 이제 어떻게 하지? 스타포트 상위 건물 지어야 되는데, 오케이. 스타포트 상위 건물 지을게요, 지금. 스타포트 상위 건물, 이거, 이거 얘기하는 거지? 이거 배슬 나오는 거, 오케이. 배슬 나오는 거. 지고 병력 몇개 돌격시켜야 된다고요? 볼리아 사거리업 하세요 볼리아 사거리업 이거 사거리업 이거, 이거 하고 상대가 뮤니티 별로 없겠지? 어, 싸우다 죽으면 다시 개, 채워지게 계속 팩토리에서 뽑으시고 오케이 잠깐만 이거 업그레이드 해놓고 자 이거 지정해놓을게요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8번 그래서 1번 랠리, 2번, 3번 랠리, 4번 랠리, 5번 랠리, 6번 랠리, 7번 랠리, 8번 랠리 랠리 해놓고 네. 랠리 해놓고 네. 여기다가 스, 캔슬 아, 이거는 이거 0번 해놓고 만 하나, 하나 더 아, 이거 더지워주고 골리앗 뽑을게요 이제 골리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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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엄청 많네, 네 와, 엄청 많이 오는데? 여기서! 자, 자아 자, 여기서 이네를 컨트롤을 고 태워서 여기다 올리면 되죠? 시즌 5내주고 시즌 5내주고 시즌 5 대주고 오케이 오케이 확실히 막았다 이제 어떻게 할까요? 이제 어떻게 할까요? 4벌처를 드랍하라고요? 4벌처? 오케이 벌처 만들게요 벌처, 벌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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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사이언스 배슬? 오케이 사이언스 배슬 만들었고 그다음에요. 그 다음에요 다음은 스 마다다 다 지어야 되나 일단 마다지고 All 음. right, r it on. All right, r it on. 쳐가라던데 사람들이. Upgrade c o e t e 팩토리 다섯 개다 예약해 놔 오케이 오케이 예약해 놓기 잠깐만. 탱크 다섯 개 여기 탱크 다섯 개 여기 탱크 다섯 개 여기 탱크 다섯 개. 아, 서 어 업그레이드다 이이 단계까지 업그레이드 시킬게요 이거 2 단계 시키고 그리고 여기서 벌쳐 <몬레이드레스> 드랍하러 와도 돼 이거 업그레이드 일단 먼저 하고 벌쳐벌쳐벌쳐벌쳐벌쳐 하고 그냥 좋아 이거 그냥 베스 어떻게 써요 베스 어떻게 쓰는 거야 아 시야 보이니용으로 쓰라는 건가 이거? 오. 아저씨는 있어. 아저씨는 있어. 아저씨는 있어. 아저씨는 있어. 고쳐 r d i n a t e s In the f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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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ve. s u c o o r o i n 벌처는 인구수 잡아보니까 필요 없다는데? 아, 뭐야. 누구 말을 듣는 거야 아, 벌처는 그냥 버리는 용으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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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가 일단 계속 올려, 탱크를 계속 보내야겠다. 일단 옆에 하나부터 깨는 게 제일 중요하겠네. 그 다음에 전진탱크 해야겠다. 전진탱크. 전진탱크. 오케 오케 전진 탱크에서 여기에 스프모드 아, 해주고 음, 오 점점 하나씩 이겨나가는데 나 이제? 오케 아, 이 okay. 해놓고 아, 배틀 배트... 아, 스타못하는 애들이 공중있는으로 도박침 아 그럼 지방 지, 지상으로 해? 지상으로 해야되는거야 이거? 아자스말에다 뽑아놓으라 했지 참 영토 확장하라고요? 잠깐만요. Yes, 잠깐 여기서 이제, 어, 이제 어떻게 해? 여기서? 어, 왜, 막 드랍하는데요? 어, 막 드랍한다, 얘. 어, 막 이상한 애 뽑는다, 이거. 이거, 이거 뽑았다, 이거.

토스 그냥 들어가라고요? 오케이 프로토스한테 들어갈게요, 그러면 프로토스한테 어, 들어가고 자, 어, 깐만요들어갈때좀 걸어서 나가야 되나? 자, 걸어서 나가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아까 만들, 많이 만들어놓으라 했어 1번에 탱크 2번에 골리앗 3번에 탱크 4번에 골리앗 5번에 골리앗 6번에 탱크 7번의 골리안. 많이 만들어 놓고. 오케이, 그리고. 그리고. 일 yes, yes, 대장으로. I 나가면 되죠, yes, 이제. 오케이, yes, 오케이. Yes, 나가면 yes, 점점 나간다, 이제. Yes, 나가기. 오케이, yes, okay, yes, 나갈게요, 슬슬. Yes, 사이언스 베슬과 같이 공격 랜디형 이기게 해주세요 여러분 랜디형 이길 수 있게끔만 어떻게... 아 못하나? 6씨를 이기라고 하니까 6시 씨. 이렇게 쭉 가면 이길 것 같은데 이제? 어쭉 가면 이기겠는데 이거? 고 어, 여기 들어갈게요, 그럼. 상황 지금까지 한 거를 12분 안에 하셔야 이기는 거예요. 나 12분까지 어떻게 했어? 나 지금 몇 분이지, 지금? 오, 이거 얘 병력 별로 없어. 이기겠는데? 병력이 별로 없어, 상대가. 오케이. 야, 거의 이긴 거 같은데, 이 정도면? 오케이 미드로, 미드로, 미드로 쪽으로 나가고 일단 거의 끝난 거 아니에요 이거? 업그레, 아 업그레이드 오케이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세, 3단계 업그레이드 3단계 업그레이드 하고 3단계 업그레이드 하고 여기서 이거 가스 캐고 시그네들 가스 캐고 이미드 캐라고 나가주면 되죠 계속 와좋다 좋다, 좋다! 나 이긴 거야, 이러면은? 나 이러면 이긴 거야? 아, 저랜딩야형이기게만좀 해주세요. 나랜딩야 형한테 한 번만 더 하자고 하게, 다시. 저 랜딩이 형한테 다시 한번스타 한번 다시 한 번만 하자고 하게, 좀 여러분 진짜. 전략 한 번만 알려주면 안 돼, 전략? 근데 어차피 빠른 모양에서 안할 거니까, 그 파이썬 전략 알려주면 안 돼, 파이썬 전략? 근데 끝나고 이긴 거 맞지, 이거, 컴퓨터? 컴퓨터 이긴 거 맞죠, 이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Destination moving! t 이 e h a 나 b u r g is in the same way. You can't get to the s a m 이 way. Oh, nice! You c 요 n t get to the s a 만 e way. y 제가 인명급 전략 알려드릴게요 오케이! 김말 어, 어떡해? 어, 아 저분 아이디어 뭐지? 근데 상호형 인구수 관리 미네랄 관리 너무 안하나? 아 그래? 나 진짜 아 그래 이거 이거 오케이 이 맵은 내가 이겼어 어차피 컴퓨터 이겼으니까 그 파이썬 아까 하던 맵으로 한번만 나 전략 하나만 알려주세요 잠깐! 갈때 가더라도 구독 한번쯤은 괜찮잖아?